두산에너빌리티 원전 르네상스의 중심에 선 에너지 인프라 기업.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력 가스터빈 신재생수소 인프라까지 다루는 종합 에너지 장비 회사야. 최근 흐름은 확실하게 원전과 친환경 에너지 투트랙 성장이 핵심이야. 먼저 원전은 한국뿐 아니라 미국, 유럽, 중동까지 전 세계적으로 다시 수요가 커지고 있어. 원전 건설이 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로 터빈 핵심 기자재를 공급하는 만큼 직접적인 수혜를 받아. 특히 한국형 원전 수출 프로젝트가 재개되면서 중장기 계약 가능성이 더 열려있는 상황이지. 가스터빈도 점점 존재감이 커지고 있어. 국산 대형 가스터빈 기술을 확보하면서 발전소 교체 수요와 해외 수주 기대감이 서서히 반영되는 흐름이야. 또 수소해상 풍력 같은 신사업들도 완전히 초기 단계는 지나서 실제 실적화 구조에 들어가기 시작했어. 특히 수소 생산과 터빈 기술을 이어붙이는 구조는 장기 성장 스토리로 계속 언급되고 있어. 종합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글로벌 원전 수요 확대, 국산 가스터빈 기술력 강화, 수소 풍력 중심의 친환경 성장 스토리. 이렇게 전통 에너지와 차세대 에너지 양쪽 모두에서 모멘텀을 갖고 있는 기업이야. 투자 시 유의사항이야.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고 이 영상은 참고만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